투블럭 아이롱 펌입니다. 모질이 가늘고 숱도 없고 염색모인 모질입니다. 벌써 두 번째 아이롱 시술을 하시네요. 손질을 자연스럽게 하시고 관리를 잘 안 하시기에 너무 과한 스타일보다는 말리기만 해도 되는 스타일로 시술해드렸습니다. 건강하게 약처리 후 손상모에 맞는 온도로 정식 와인딩 시술하였습니다. 두피도 안 좋으시지만 아이롱은 두피 손상이 전혀 없기에 안심하고 시술할 수 있는 펌입니다. 말리기만 해도 볼륨과 컬이 살아나는 아이롱 펌이기에 이쁘게 스타일이 나오네요. 유지력과 손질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아이롱 펌. 아이롱을 잘하는 곳에서 하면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팩트만을 보여드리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